자, 우리 오늘 아주 짜릿한 끝내기 승리를 거둔 우리 선수에게 다시 한번 힘찬 박수와 함성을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 경기에서 우리 멋진 플레이해준 선수들 시상식을 지금부터 시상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상에는 한화이글스의 노재덕 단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오늘의 투수 MVP, 투수 엠브이피는 한화이글스의 권혁! 자, 우리 한화이글스의 권혁 선수가 투수 엠브이피입니다. 아, 너무나 듬직한 우리 권혁 선수. 자, 투수 MVP 권혁. 자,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투수 엠브이피가 한 명 더 있습니다. 아우, 자, 오늘 투수 MVP 한화이글스의 송은범! 송은범! 자, 우리 투수 MVP 한화이글스의 송은범 선수입니다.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마지막 시상입니다. 야수 MVP 한화이글스의 이시찬! 이시찬! 자, 우리 이시찬 선수 오늘 어, 안타 두 개. 자, 우리 마지막 우리 십 회 만에 또 안타. 너무나 멋진 모습, 앞으로도 계속 멋진 플레이 펼쳐주리라 믿습니다. 자, 오늘 너무나 짜릿한 승리를 거뒀습니다. 내일하고 모레도 우리 팬 여러분들 야구장 많이 찾아주실 거죠? 한화생명 이글스파크 우리 팬 여러분들 열정적인 응원으로 내일과 모레 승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한화이글스의 브이투를 향하여 불꽃 하나 투어 이글스 화이팅! 감사합니다.